오늘도 애쓰셨어요. 건강한 요리로 당신을 위로하는 쿡지니입니다. 파란 매운맛에 새콤달콤함을 넣어 시원하게 먹는 비빔국수입니다. 재료 소개할게요. 날씨가 더워지면 면 요리를 자주 먹게 되죠. 빨간 매운맛의 변화를 원하시면 파란색 매운맛을 추천합니다. 국수는 양념이 잘 벨 수 있도록 소면을 준비해 삶고 물기를 뺍니다. 청양고추는 얇게 송송 썰어 불에 가볍게 헹궈주세요. 고추씨가 너무 많으면 음식이 지저분해 보일 수 있거든요. 대파도 얇게 썰어둡니다. 다진 소고기는 키친타올로 핏물을 제거한 후 간장, 설탕, 다진 파, 다진 마늘, 후추, 깨소금, 참기름을 넣어 잘 섞습니다. 달군 팬에 참기름을 살짝 두르고 양념된 소고기를 볶아 식힙니다. 이때 고기가 뭉치지 않도록 덩어리를 으깨가며 볶습니다. 비빔장을 만들어 볼까요? 간장, 설탕, 꿀, 식초, 마지막에 레몬즙을 넣어 잘 섞어주세요. 마지막에 준비한 청양고추와 대파를 넣습니다. 큰 그릇에 삶긴 소면, 소고기를 넣고 비빔장을 끼얹어 골고루 섞어줍니다. 기호에 따라 청양고추 양을 조절하세요. 청양고추와 대파의 식감이 새콤달콤한 매운맛과 어우러져 꿀꿀한 기분을 확 사라지게 할 겁니다. 깔끔한 매운맛이라 야식으로 드셔도 부담이 없을 거예요. 오늘도 제 요리가 당신을 위로하기 바라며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, 우리. 안녕.